2019 난지 미술창작스튜디오 오픈스튜디오 방문기입니다. 난지 미술창작 스튜디오는 서울시립미술관에서 운영하는 residency 프로그램인데 개관한 해가 2006년도니까 지금 13년 됐네요. 그리고 장소는 난지 한강공원 안에 있는데 동으로 쳤을 때는 상암동에 해당됩니다. 오픈 스튜디오는 작가 작업실이라는 그런 사적 공간을 그 외부에 공개하는 행사예요. 그래서 오픈 스튜디오 기간은 그 공간이, 작업실 공간이 전시장이 됩니다. 이런 오픈 스튜디오는 그 입주 기간 보통 1년인데 그 기간 동안 보통 3일 열립니다. 난지 미술창작 스튜디오의 올해 오픈 스튜디오도 3일 열렸고 11월 22일 금요일부터 11월 24일 일요일까지 열렸는데 저는 그 마지막 날 갔어요. 마지막 날 비가 많이 내렸는데 가봤더니 방문자들이 적진 않더라고요. 일정표를 보니까 그날 저녁에 클로징 파티가 있었습니다. 제가 올해 중순부터 전시를 같이 보는 그 일행이 있어요. 저를 포함해서 남자 2명이 여자 1명이어서 주변에서는 3남매 팀이라고 부르는데 그 3남매 팀이 난지 미술창작 스튜디오 오픈 스튜디오 그 스튜디오 공간 안에 들어가는 장면, 그리고 그 일행하고 대화를 나누거나 작가한테 질의응답을 하는 장면이 이어진 영상에서 나옵니다. 뭐 하긴 하는구나 이 사람이.
저 스토리 보더라고요.
오픈 스튜디오
아니면 그 동의를 받는
좀만 보자. 봅시다. 야, 이거 뭐, 아, 이거는 그 평론가 스튜디오구나. 아, 여기는 작업이 아니라 평론가 스튜디오다. 최원준은 내가 아는 바로 그 최원준인가.
제 마음속에는 이미 저희 부모님의 고향에 건물을 짓는 거나 매한가지였습니다.
자,
아니 외국인한테.
이게 자기인가? 이 작업을 배경으로 해서 누군가 퍼포먼스를 했는데 이 사람이 작가인지 누군지는 모르겠다. 예.
이거 손톱입니다.
아, 손도.
3D 스캔 만들었어요.
<laughs> 아, 예.
네, 3D 스캔. 작가님 카프에
예.
Medical lab 3D 스캔.
3D 스캔으로 그 뭐지, 진짜 손톱, 리얼 손톱을 3D 스캐너로 해서 뽑았다, 맞죠?
네네네. 저는
<laughs>
컴퓨터로 키가 컸어요. 3D print, casting, long, long, long story.
예. 예. 외국인 그거다.
웃는 얼굴이 틀려요. 그쵸?
네.
분위기가.
Hi.
Hello.
잘생긴 외국.
<laughs> She said, "You're handsome, <laughs> handsome." <laughs>
웃는 것도 멋있어.
Just say if you have any questions, right?
예. 저기 질문 있으면 얼마든지 하라고 그러네.
아, 네.
So it's a co-creation with the materials, industrial material and natural material.
아, 아, 예, 예, 예.
So it's a mix that really can't work together, but somehow it's locked there in tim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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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So it's a struggle that is locked in time. Water and oil makes heat.
음, 음.
So it started boiling and then setting there.
그러니까 그 기름하고 물하고 확 섞여 생기는 어떻게 화학적인 작용이 흰색 그 포기를 갖다 만든대.
아,
And in this way, we think that nature.
Connected to a power
참 이쪽 스튜디오에는 외국인 입주자들이 많이 있다.
아, 모아놨나 보다. 그죠? 응. 거긴 진짜 크던데.
아, 여기도 뭐 하는구나. 같다. 아,
와.
진짜 시원해요.
저기도 작업이구나. 저 선풍기 위에다가 저걸 뒤집어 씌워가지고 움직이게 한 것 같다.
선풍기요? 아, 빼가지고.
맞지? 아, 아닌가?
네.
딴 것일 수도 있겠다.
이 선생님, 이게 소재가 뭐예요? 이거
아, 비닐이에요. 우리 쓰는 비닐지.
아, 아, 야, 이런 게 비닐 다 막 이렇게.
예. 아, 재료는 화학적으로 똑같고요. 우리가 글루건에 넣어서 쓰는 거 있잖아요. 예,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아, 아.
예.
<laughs> 여기서 보다니.
제 스튜디오가 저긴데요.
아, 저기 저쪽이라고요? <laughs> 저기 스튜디오가? <laughs> 안내해요, 빨리. <laughs>
이게 한꺼번에
아, 네, 또 방금 왔어요.
지금 오셨어요?
예.
뭔가
아, 여기다. 아, 이거 올해까지요? 이거 입주하는 거? 아, 12월 말까지?
예, 12월 말까지.
나는 대충 알고 있는데, 나 설명 듣기 전에는 다른 의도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생각했던 의도가 아니었어. 왜냐면 작업 왜 이렇게 되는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간단하게.
간단하게.
설명이요?
<laughs>
아, 요거는 여기 이 작업들이 다 여기 와서 한 프로젝트인데요. 이 작업은 사실은 그
스튜디오인가? 여기 뭐지? 스튜디오가 아닌가?
아, 맞는 것 같은데요? 사진?
아니, 왜 사람 이름이 없지? 작가 이름이? 있었나? 아, 저거 분 와서 봤지 우리가, 그치?
이분 알아요.
아, 같이 봤지.
저번에 예, 저랑 같이 갔었어요.
예, 같이 봤지? 예.
모든 시간을 다 그거는
그건 이거랑 이거 두 점.
뭐 자기 작업에 대해서 누군가 생각을 해주고 글까지 써주고 그런 거에 대해서
아, 이것도
되게 고마운 것 같아요.
작업이 있는 건 아니고 포트폴리오가 있다, 여기는.
아, 여기 좋다.
이렇게.
이거 가져가도 돼요?
약간 부적처럼 붙여주세요. 이걸로 책을 써도 되겠는데? 어, 그것도 좋아요. 딴 거 많이 포장했어요. 개수 많을 때 원래.
여기도 이렇게 이론가 연구실 같다. 작가 작업실이 아니라 여기서 이론가한테도 공간을 내주거든?
네.
여긴 그거 같아. 여긴 됐고, 동미요.
시간을 보여줄 거예요.
여기도 그런 것 같은데?
하니까 굉장히 이제 재밌었던 게 이게 작품이 오히려 카피가 가능하고요.
여기도 그런 것 같은데? 아닌가? 작업인가, 여기가? 아, 작업이다.
연구는 없으니까 가 한편으로는 되게.
분위기 확실히 다르다, 거기랑, 그죠?
그렇죠.
네.
네.
작가 자신인 것 같다, 느낌은, 그치?
아, 이런 톤이 은근히 많은 것 같아요. 보다 보면, 그죠? 약간 이런 톤들이. 네?
아까 그 요 작업 처음 본 거예요.
응. 어떤 작업? 이렇게 작은 그림들을 단위로 해가지고 다 테이핑으로 붙여놨잖아, 일렬로. 그치? 그리고 전체 화면이 아니라 일부 디테일을 블러링 처리하고, 뭐 그림 그리기 맞지, 맞지?
맞아요, 맞아요.
평론가거든. <laughs> 맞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그림을 보여준 이유가 저기 여백처럼 붙여놓은 애들이 실은 이걸 재현한 거다.
맞아요. 네. 네. 맞는 것 같아요.
어? 평론가니까. <laughs> 맞는 것 같아.
신기하다.
그러니까 그림 그리기에 관련된 이 그림? 메타 페인팅 같은 거 같은데 이거?
아, 그러네요.
이런 걸 메타 페인팅이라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재현이라는 게 어떤 걸 갖다가 반영하는 거잖아. 근데 보통 이게 그림 그리는 거는 저 윈도우 창에 자주 비유돼서 얘기가 되거든. 창,
그래서 요거 돌이 여기 있고.
그런 거네.
그렇구나. 재밌다. 그렇게 설명 들으니까.
작업이 있나 보다. 아, 여기도 그냥, 여기도 그건가? 여기도 혹시 이론가인가? 설마 이 안에서 뭐 하는 건 아니겠지? 모르겠다.
작가님인데요?
작가야?
네.
나 일단 두 점 보고 나갈랜다. 최고.
와, 저기 반대편
뭐가 지금? 아, 자.
훈련을 이렇게 붙인 형태를 컴퓨터 상에 이제 디자인 소스를 사서 어떤 부분을 남기고 어떤 부분을 생략하고 해가지고 CNC로 깎은 거예요. 이거 자체는 도마를 만든 소재.
아, 진짜요?
마지막 코스.
연결하는
아.
그래가지고 그걸
큰일 날 뻔했다.
나 같으면 진짜 맨날 기도했을 것 같아요. 이 자리 되게 해달라고.
이 자리 되기를.
절도 보고 막.
야, 맞아. 아, 맞아. 여기 하나 더 있었다. 아, 맞아, 맞아.
진짜 여기가 제일 좋다, 자리.
여기가 유병서 씨랑 한석현이 있었던 곳이다.
아, 진짜요? 잘 어울리신다.
아, residency 들어왔었어요? 아.
그래서 여기서 만나가지고 이게 만나는 장면을 갖다가 그 CJ 엔터테인먼트에서 영상을 찍었었었지.
네.